이번 게임 뭐냐면요, 오늘 세면용품들 다 갖고 오셨죠?
네.
세면용품을 걸고 3대3 쟁탈전을 할 겁니다. 그거를 저희가 압수를 해서 게임에 이기시면 드릴 거예요. 3대3 게임입니다. 3대3 팀전이고요. 이제부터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인간제로입니다.
인제.
벌칙은 세면용품이 없다는 거예요.
그럼 뭘로 씻어요?
너가 이빨이 썩든 말든 나는 신경 안 쓰겠다.
그럼요.
이걸로 씻으세요.
<laughs> 소독 잘 되겠다 진짜.
가위바위보!
한솔이부터 성공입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솔이.
갑니다. 하나, 둘, 셋, 둘!
남현이 형 공격.
하나, 둘, 셋, 제로!
자, 저희 협찬 주신 곳은 여우가 달에 사랑할 때 사장님 혹시 보고 계신가요? 저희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네, 안 깨졌어요. 네. 아, 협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 깨졌어요.
하나, 둘, 셋, 하나.
야!
오빠 왜 이렇게 일어서?
이 형이 잘 서네.
아, 그러네. 잘 서네.
윤재가 잘 못 써.
아니, 무릎이 팔팔해서.
자, 칫솔 민지팀이 가져갔습니다.
들었구나.
칫솔!
칫솔 그럼 6개인가요, 우리?
칫솔 6개 쓰시면 인간제로 한 번 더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치약 걸고 하겠습니다.
이거
치약.
이게 메인이야.
난 진짜 칫솔 없어도 어떻게 가져?
자, 성공! 도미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이거 쓰지 마.
도미 공격!
하나, 둘, 셋, 셋!
와! 머리 괜찮아?
함께하고 계신 분, 여우가 나를 사랑할 때 펜션 사장님 아무런 문제 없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가 원상복구 제대로 하고 있겠습니다. 네, 저희 안 취했어요. 여러분 네, 사장님 보고 계신가요?
괜찮아.
야, 얘 오늘 이거 컨셉 노리고 왔네.
피 안 나?
와,
사장님 괜찮습니다. 잠시 눈을 감으셔도 될 것 같아요, 사장님. 네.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남자분들 잘 서네, 남덕성님. 아니에요. 한솔이는 잘 못 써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또.
누구야, 누구야?
아, 진짜.
끼까!
뭐야?
자, 경돈이 공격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제로!
야.
와.
잘 서네.
진짜 잘 서네. 진짜 잘 서네.
진짜 잘 서네. 와.
정말 잘 섰네.
정정하십니다.
이게
강남현이 그 와중에 2,000원 뒷창문에.
감사합니다.
창문에 피디님 보인다고요? 네, 죄송합니다.
오.
자, 다음 소영입니다. 소영이 공격.
하나, 둘,
하나! 일어났어, 일어났어.
아니.
잠깐만요. 시청자님들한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어났나요? 안 일어났나요?
안 일어났어,
아니죠, 아니죠.
일어났다, 안 일어났다.
진짜.
일어났다 1, 안 일어났다 2. 숫자 올려주세요. 1, 2. 일어났다 1, 안 일어났다 2.
한솔 형이 못한다니까.
뭐야?
아니야.
1, 2, 1. 일어났어요. 일어났다가 좀 더 많은 걸로 일어났습니다. 그렇다면은 치약은 우리 남현팀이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헤어 제품입니다.
아, 이거 가져가.
샴푸, 린스.
아니, 솔직히 린스 필요 없어. 샴푸 써도 돼?
샴푸 린스 세트인가요?
네.
오케이.
아, 세트로?
샴푸와 린스를 걸고 합니다. 바니바니 하늘에서 내려왔어요.
진짜 몰라.
그러면 조금 몰라. 앉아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바니바니가 뭐야?
이렇게 공격이니까.
나 이렇게 했어.
하늘에서 내려온
토끼가
움찌찌 움찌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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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당근 당근. 아, 진짜 미안해. 게임 못해.
게임을 몰라서 그래.
아, 그러니까 뭐냐.
아싸라 그래, 아싸라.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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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하면 당근 당근.
양 사이드 무조건 당근, 당근. 오빠는 바니를 받았으니까 바니, 바니, 바니.
저희 댓글 중에 어르신들 게임 배우고 계시네요. 네.
아, 근데 이거 안 하면 안 돼요? 진짜 너무 어려운데 이거?
딴 거 하자.
다른 게임이에요, 다른 게임.
3대3으로 싸우자.
아, 근데 너무 어려워.
싸움하자.
되게 싸우자.
내가 보기에는 가장 수준에 맞게 007빵 이런 걸 해야 될 것 같아요.
상식 퀴즈.
아, 망했다.
오, 이런 거 괜찮지.
미국의 수도.
정답! 경돈!
경돈.
민지.
워싱턴.
아, 당연하지.
아, 맞네.
땡.
네? 워싱턴 DC요.
뭐야?
정답.
정답 남현.
워싱턴 DC.
정답. 워싱턴이라는 시는 따로 있죠. 미국에는 워싱턴시와 워싱턴 DC시가 있어요.
그러니까 워싱턴 DC 했잖아.
나머지 나중에 말했잖아요.
야.
워싱턴이 조지 워싱턴 아니야?
그거는요 다른 분이고요. 그건 생존 인물.
그 야인시대 나오는.
아니고.
가만히 있어.
야인시대 워싱턴 분이 왜 나와요?
그 야인시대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야인시대는 메가더라는 분이 나오죠.
이거 나가면 돼요 이제.
요거 때를 많이 보신 분이라면은 가능할 겁니다. 자, 질문. 영상 속에서 경돈이가 취두부를 먹은 횟수는?
민지!
민지. 틀리면은 다음 거 없어요.
네 번. 네 번.
경돈.
경돈.
내가 분명히 두 번. 아닌가요? 내가 먹었는데.
이거는 소영이가 알겠지.
두 번.
소영!
소영.
세 번.
정답.
역시.
그랬잖아, 계속 옆에서. 옆에서 세 번.
아니야.
자, 다음 질문 갑니다. 두리안 편에서 두리안 편의 제목은 무엇이었을까요?
경돈!
경돈.
최음제 효과 두리안을 먹어보자.
땡.
아, 민지!
민지.
최음제 효과가 있는 과일이 있다고?
다음.
두리안을 먹어보자.
최음제는 맞아?
맞아.
맞아.
한솔.
한솔.
체음제로 해보자.
뭘 하죠?
도미 도미.
도미.
체음 뭐야 잠깐만. 야 나 체음제 과일 두리안을 먹어보자.
땡. 자, 힌트 드릴게요. 앞줄은 최음 효과가 있는 과일이 있다. 그 다음 나머지.
민지! 민지!
경돈.
두리안을 먹어보자.
땡.
민지! 두리안 먹방!
땡.
한솔! 두리안으로 해보자.
뭘 계속 하는 거야?
터지도 못하는 게.
자, 자, 그렇다면 이번 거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래?
정답은 최음 효과가 있는 과일이 있다. 그것은 바로 두리안 이었습니다.
진짜 어이가
그 요거한테 관련된 거 우리 못 맞춰요.
자, 다음 문제입니다. 모모 편이에요.
모모모모?
모모 편에서 우리가 전화가 왔던 모모는 어떤 모모일까요?
경돈!
도미 도미.
경돈.
멕시코 뭐뭐.
땡.
한솔. 도미 도미.
한솔.
콜롬비아.
콜롬비아 정답.
맞아 맞아. 아, 멕시코가 아니고 콜롬비아.
하메스 로드리게스.
못 맞춰 오빠가 이제.
수도 문제입니다.
오케이. 그래, 이런 지능적인 거 좋아.
인도의 수도.
민지! 뉴델리!
민지 정답.
나 수도 많이 알아.
오.
진짜 잘한다.
뉴델리.
자, 마지막입니다. 연예인 커플 세 쌍을 다 5초 안에 대시오.
경돈!
경돈.
최수종, 하희라, 시아준수, 하니!
땡. 시아준수랑 환희는 뭐야?
한이랑 헤어졌어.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나 연예인을 잘 몰라서 잠시만요. 저 도미요.
도미.
저도 왜?
그거 최수종, 하희라. 그 이하늬, 윤계상.
아, 진짜?
예, 잠깐만.
땡. 시간 초과요. 다음 경돈.
경돈!
경돈.
최수종, 하희라, 백지영!
다음 도미.
아우, 잠깐만.
최수종, 하희라. 그거 누구야? 이하늬, 윤계상, 그다음 백지영, 그 사람. 정성원.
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정답!
벌레 들어왔어. 빨리 죽여.
사슴벌레, 사슴벌레, 사슴벌레. 장수풍뎅이, 장수풍뎅이.
괜찮아, 이거 내 드론이야. 도미팀이 샴푸 린스 획득하셨습니다.
아.
예.
와.
감사합니다. 머리 안 감고 잘 건데.
잘한다.
아니, 이쪽 팀 잘 안 씻는 사람들 모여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정성화 씨랑 누구랑 사귄다고?
아니,
정석원 배우님이랑 백지영 가수님이랑.
자, 마지막입니다. 바디 클렌저를 걸고 마지막 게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진짜.
마지막 게임. 눈치게임 1,
2, 4, 5,
3,
6!
샴푸 린스 한솔팀 획득!
아, 뭐야? 아니잖아!
왜?
자, 바디 클렌저 획득했고요. 저희는 지금 현재 시간이 8시 21분이에요. 그럼 저희는 조금 준비 후에 다음 게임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뵐게요.
네.